오늘 게임은 하프라이프 Delta 파티클스 모드 일 점 삼 버전입니다. 그때 한 이후로 세 번이나 패치를 해가지고 이렇게 가져오게 됐고요. 자, 스토리는
그래, 이 모두 정상으로 보이는데.
오케이, hard mode start.
Now arriving at Sector A.
어, 오케이 오케이 텔레포트 연구소 왔다.
Have a good day.
챕터 일 델타 베이스. 음, 익숙하다, 익숙해. 아, 초반부는 좀 기억이 나.
Greetings.
Greeting. Subject 닉 파렐, 스물여섯 살 남자. 어, 이게 그 protection suit. 오케이. 이게 그 슈트. 어, 스팀이라고 도전과제도 있네. <laughs> 도전과제 clear. 속도는 뭔가 미묘하게 살짝 느린 느낌? 그러니까 고든 이속보다 조금 느린 느낌? 자, 출근하자. 오.
With friends like you, man.
아, 뭐야. 이 꺼버리면은 경비원이 뭐라 하면서 도전과제 clear. 아, 이게 스팀에 오니까 도전과제 clear 이거 참 좋네.
Good day, Mister Parker.
크리스탈도 어, 어, 완벽하게 이해했어.
Then everybody's here.
아무튼 순간이동 장치에 대한 그런 실험을 하는 거죠. 근데 이제 그 사건에 같이 휘말리는 거지.
There is information that Black Mesa is currently conducting a very important experiment too.
<clears throat>
Fly to fifty percent.
블랙 메사. 자, 조작 한번 해주고 동료 과학자들 먼저 보내고 내가 들어가면 돼. 들어가. You must go now. 그렇지. 이제 내가 들어가면은 되는 건데 강제로 그 사건과 함께
Get away from the bee.
고든 후다닥!
Down.
<laughs> 고다닥.
Attempting shutdown. It's not. It's it's not. It's not shutting down.
아, 같은 시간 같은 시간에 실험을 하고 말았어.
It's it's not.
블랙메사 네이노, 블랙메사 경쟁업체 죽인다. 아, 아, 익숙한 천장이다. 낯선 천장은 아니야. 젠장, 고든 프리맨 복수하겠다. 이제 닉 파렐의 복수극 <laughs> Hunt Down the 프리맨 되는 거다. 어, 여기야. 이제 탈출해야겠지? 어?
Is someone there?
Thank you. 보통 다른 모드였으면 그냥 도망가느라 바빴을 텐데 말이야.
And we can get out of the lab.
역시 갓모드는 달라. 역시 압도적으로 긍정적. 오, 저런 거 안 건드리면 되지 않을까?
Oh!
Hey, did you hear something?
Don't just stand there. Pick up that gun and shoot it.
아, 호들갑은 한방 컷인데. 이거 해가지고 이제 전력 복구. 그리고 어, 이거 렌치.
이런 건 확인 사살 해줘야지. 좀비가 될지도 몰라. 그리고 다이애나 하이에스. 어떻게 사람 이름이 하이에스? 그러니까 시설은 다른데 해야 되는 행동은 그 블랙 메사랑 다를 게 없다 지금. 무기랑 슈트도 다르지만 아무튼 행동은 똑같다. 그리고 오, 안아줘요 좀비. 아무튼 블랙 메사 아닙니다.
What the hell is going on here? We don't have time to mess around here.
어, 여기서 뭐 하는 겁니까? 아,
Ah, no!
아, 이, 이러려고 여기 있었대요.
Looks like somebody.
어, 완전 조졌구만. 이런 것도 블랙 메사랑 똑같아. 그냥 퍼플 메사라고 하죠. 아, 아, 뭐야. <laughs> 야, 낙댐 조금 받는 거 아니었냐? 아, 난 또 죽은 줄 알았는데 그냥 기절임? 아, 살짝 떨어졌는데 주인공 호들갑이 좀 심하네. 게다가 침대에 누워서 쉬기까지 했어? 아, 아무튼 연출.
Watch it with that thing.
어, 감사합니다. 그래도 호들갑 떨어서 아이템도 먹고 좋네요. 그리고 yes, 좀 다른 빠루 등장. 헤드크랩 잡을 때는 빠루 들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총알 아끼려면 렌치가 최고인 것 같아. 일로와. 안아줘요. 안아 안아줬어요. 너도 새끼. 됐어. 아이고, 여기가 블랙 메사야 퍼플 메사야. 시설만 다르네 이거. Bye. 저 갑니다. 오케이. Yes. 여기 산탄총도 좀 다르죠? 그렇지. 우클릭하면 이렇게 연사 가능. 아, double shot 없음. 대신에 이런 것도 보여주고 좋은 shotgun입니다. 이거 맛 좀 볼래? 아, 역시 이건 총알 낭비다. 그리고 이거, 아, 나 이거 기억난다. 돼지바 한입 베어 먹었을 때 딱 그거라고 했었는데 개맛돌이. 근데 지금 돼지바는 이만큼 푸짐하진 않지? 어, 옛날보다는 좀 그렇죠? 저 정도는 아니야 요즘에는. 옛날보다 작아진 것들 참 많아가지고 아쉽습니다. Well protected. 이거 무슨 로봇이었나 그랬던 것 같은데 기억 날랑말랑 하죠? 이제 중반부터는 기억이 안 나서 좀 빡실 듯. 어?
Bring it on.
도와줘. 도와줘. 아, 잘 가라. <laughs> Bring it on. 와드렸습니다. 오라고 해서 왔죠? 모두가 정직하네 이거. 한국어였으면 살았다. 한국어였으면은 그거 가져와 이거였는데 까비. 그리고 댕댕이는 그냥 갈아버려 그냥. <laughs> 여기는 뭐 먹을 게 없네. 아, oh my. 아, 그 여자분 다이애나의 휴가 사진인가봐요. <laughs> 정성이다 이것도. 어? 다이애나.
Farrell, you're alive. I was worried that you might be die during the teleportation sequence.
We've experienced an interdimensional resonance. The research team members are trapped in the bubble world and do not have the means.
멤버들은 경계세계에 갇혔다.
However, we have little time to waste.
아니, 소리 지르니까 좀비 오잖아 임마. 이 미친. 이거 구해줄 수 있나 이거? <laughs> 잠깐만. 저걸 도발하면 어떡해. 오케이, 됐어 됐어. 구했다. 아, 야, 이것도 구할 수 있어? 어, 되네?
Man.
아무튼 이것도 도전과제였네요. 어, 됐다.
Want to die alone anyway.
어떻게 방 이름이 Big Fucking Gun? 아, 안 열어주네. 보고 싶은데 안 되네. Security officer가 있어야 합니다. 사람 구출하는 게 엔지니어 역할이구나. 이 역할이 좀 바뀐 거 아니냐? 하긴 뭐 직업에 맞지 않는 일들을 하는 게 하프라이프 모드지. 고든도 마찬가지고. 근본이 이래.
Thank God you're here.
어, 뭐야.
That sound, what is it?
얘네 구해줘야 되는 건가 했는데 <laughs> 아니, 잘 가라. 다른 것도 한번 보자. 아! 혼자서 뭐해? 뭐야, 대단하시네 저분. 대단한 사람이었네. 아까 씨씨티비 본 데가 어디냐? 그런 거 모르겠고 템 먹을게. 개꿀맛. 아이,
Current situation is looking pretty grim.
얘를 데리고 가야 되는구나. 가자 가자. 어, 이젠 그런토도 나오네. 뭐야, 저기는 왜 두드, 두드렸어? 아, 아, 폭탄 먹어서 저기 터트리기.
Stay alert, people. We need to keep moving.
오케이.
Man, if we make it out of here alive, I'm gonna buy you all a round of beers.
너도 맥주 flag를 세우는 거냐? 아, 이런 식으로 연결을 끊어버리네. 같이 갈 수 있었는데. 이게 골드 소스다. 수고해라. 어. <laughs> 엔진을 탓해라. 나는 간다. Bye. 손도 흔들어주고 착하네. 챕터 투 지상으로 탈출. 오, 역시 역시 데저트 이글. 아, 알아서 잘 하셔. 나 갑니다. 천구백팔십사 년? 어허, 블랙메사 언급도 하고 있죠. 아, 아, 알아서 하셔. 알아서 잘 하시네. 어, 경치나 구경하죠. 어쩌고저쩌고. 아무튼 이렇게 군사적 용도의 기술 개발도 진행 중이다. 뭐 그런 얘기가 있었고. 아, 위급한 상태였어? 아까 뭐 그냥 꾸벅꾸벅 졸고 있는 줄 알았네 이거. <laughs> It needs a tank. 이것저것 다 하고 와야 되네. 와, 여기는 이렇게 시끄러운데 이 소리에는 반응을 안 한다고? 존나 민감한 새끼가 이거에는 반응을 안 하네. 얼탱이없구만. 아무튼 이거 돌려가지고 이거 채우기. 오케이.
탱크가 이 탱크 말하는 거였구나. 아, 저수지에 이 독극물 채워가지고 저 새끼 죽여버리는 거네. 넓게. 죽어라. 그렇지. 발작 댄스 타임. 아, 춤 잘 추네. 야, 그만해. 이제 다 했잖아. 좀 오래 추시네 이거. 적당히 해라. 얼마나 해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여기로 이제 들어가면 되겠다. 네, 수고. 사실은 안 죽고 좋아하고 있는 거 아니냐? <laughs> 뭐 그건 모르겠고 난 나갈게. 어? 저기 사람들 발견. 여기서 만났네.
Farrell, I'm glad you've got here safe and sound. Could you find us a suitable transport vehicle there?
얘가 나보다 잘할 것 같은데? <laughs> 귀찮네. 어? 데저트 이글. 넌 뒤졌어. 아, 이제 조정해가지고 옮기겠네. 이제 이거 하다가 갑자기 에일리언 컨트롤러 나오고 그런트 나오고 보르티건트 나오고 다 나와라 빨리. 그렇지. 아무튼 옮겼다.
Thanks for everything you've done, Farrell.
아, 나 혼자 가는 거야? 그래, 내가 다 할게.
Ah, I see you are in this too.
아, 어야. 어씨. <laughs> Heal, heal, heal.
That's this should make you feel better.
Oh yes. Who can turn off the power? 내가 할 수 있는 거 아니야? 저, 저 정도면은? 내가 기술 엔지니어인데 저쪽 기술은 아닌가 봐. 어이쿠. 그리고 오, yes. 조준 리볼버 떴다. 조준 가능한 리볼버. 그리고 레이저 포인터도 있고.
The eye, that should be very useful.
뭐야? 여기서는 체력이 오십 미만이 아니어도 는 배터리 채워주네? 역시 갓모드야. 과학자가 배터리 채워주는 거는 또 처음 보네. 아, 같은 엔지니어라서 배터리 주는 건가? 오케이. 오, 리볼버 반동 별로 없고. 어, 아, 내가 도와줘야 되는구나. 아, 오케이, 됐어. 일로와이. 아, 아, 무기 전환 좀 빨리 하고 싶다. 아이씨. 아, 역시 쏘는 맛은 좋아 참. 모드 quality 보니까 어? 와, 누나 좀비. 젠장, 누나도 좀비로 만들어버리는 델타 베이스 헤드크랩. 그리고 이거, 아, 여기에 소음기를 달 수 있다. 여기 누나가 소음기 들고 왔었나 보네. 이 사람이 떨어지길 기원합니다. 살릴 수 있나 이거? 나 내려갔다 오면 얘 죽어있을 것 같아. 와, 누나 좀비 네 마리 불가능.
다 내리는 거면 이제 어두워지겠네. 좋아. 와, 일부러 어둡게 만들었구만 젠장. 그래봤자 한 방임. 아, 팔 힘이 모자랐다. 삼고 빔. 어? 시체? 무슨 시체? 그거 재밌는데? <laughs> 딱 그 대사네요. 대충 여기 과학자 학살. 이거 내가 도와줬던 그거 아닌가? 그 장치 아닌가? 사람 죽어있네. 기껏 도와줬더니 허접 두 명밖에 없어서 이 꼬라지 난 거야? 털려버렸네. 어? 어... 훔쳐갔네요. 이 새끼들이 훔쳐감. <laughs> 어, 아... 그렇지. 잘했어. 왔구나. 덤벼라 이제. 어? 저거는 예상 밖인데? 같이 가자. 너 나랑 가, 같이 가야지 임마. 안 따라와? <laughs> 이걸 안 따라오네. 아, 알았어 알았어. 오지마 오지마 오지마. 내가 뭐 알아서 할게. 아! 내가 잡아줘야 되는 거구나. 왜 안 가나 했더니 내가 해줘야 되는 거구나. 에헤이. 쉽네. 야. 아, 월. 아, 순간 바보 연기에 <laughs> 죽을 뻔했다잉. 어, 다이애나. 잠깐만. 경비랑 같이 가야지. 이 새끼 이제 따라오겠지? 어, 이제 따라오네. 즉시 태세 전환. 아, 지금 대사해.
Those are definitely not government troops. We must get to the helipad. It is now under enemy control.
다이애나 나올 때마다 자막이 꽉 찬다, 꽉 차.
We should have little to... Of course, there's still the matter of our colleagues still trapped in another dimension.
아, 안 끝났어? 잠깐만, 경비 좀 데리고 올게. 오시라고요, 빨리.
We may just have enough firepower to push through now.
Yes. 라이플 획득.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이거 완전 블랙메사 리메이크 크로바 콜렉티브네요, 완전. 아무튼 여자 만나러 가야 되니까 빨리빨리 합시다. 여미새 닉 파렐. 여자 한 명이 해달라는 것 때문에 지금 다 해주고 있잖아 지금. 생각해보니까 그러네. 다이나 때문에 지금 이렇게까지 하는 거잖아. 미친 여미새 닉 파렐. 어? 세일러문. Hi. 예, 사람 많은데. 아, 이 판 무효? 오케이, 이 판 유효. 대가리 한 방, 한 방이 터지는 거 아주 그냥 액션 쾌감이네요 이거. 손만 미쳤다. 엔지니어가 아니라 레인저다 이제. 오, yes. Yes. 어?
<laughs> 아, 바니한테 지금 뭐 하는 거야? 내가 복수해줄게. 내가 복수해줬다. 내 이럴 줄 알았다. 용병들이 이거 해킹했구나. 로봇 해킹했다. 딱 봐도 해킹당함. 아! 어, 로켓. 그래봤자 너는 허접이잖아. 부술 수 있죠? 이걸로? 근데 이걸로 부수면 나도 죽겠지? 한번 해보자. 오케이, 해결! 호기심 해결! 죽을만 했네. 이게 엔지니어지. 됐어. 쏘는 맛이 좋아. 어? 너가 해줄 수 있니? 이거 내 담당 아니라서 너가 해야 돼. 그래. 와, 우리 편 딱 봐도 군인 나올 것 같으니까 이제 너가 해줘야 돼. 오케이, 척결. Nice. 오우, 야스 나왔다. 야스. 초거대 야스 떴다. 오우야, 거대한 거 봐라. 내 바렛을 봐줘. 어떻게 생각해? 존나 커. 오우, yes. 뭘 흔들고 있어 이 새끼들. 이거 대가리 씨발 흔들어 버릴라 이렇게. 어, 터트려야 되나? 일로 와이 새끼들 이거. Yes. 도와주쇼. 일단 신호는 보냈어. 이것도 한번 구경해주고. 비에프지 구천 어떻게 노트북 이름이 맞나? 비에프지 맞나? 이거 노트북? 잘 안 보이네. 그런 걸로 하죠. 어떻게 노트북 이름이 Big fucking gun. 와, 군인 좀비 튼튼해요. 어, 이런 것도 괜히 또 보고 싶네. Yellow Shield. 아, 이 시설에서 연구 중인 거 다 빼앗아서 탈출하라는 그런 내용이에요? 알고 보니 블랙메사가 배후였으면 좋겠다. 어? 뭐야? Power cannon이야? 어, 못, 못 봤어. 다시 다시 죽어줘. 아, 텔포했네. 그리고 새로운 무기 등장. 우클릭은 안되고 좌클릭만. 오, 오, 한 몸이 됐네. 축하드립니다. 여기 위에도 있고. 어우, 한방. 아, 이거 좋네. 한방 컷. 챕터 쓰리 Night Shift. 아, 야간 근무인가? 야근 맞긴 하지. 어? 누나가 나오네. Yes. 어, 여기 있다. 별거 없구만. Need somebody who can open this door. 아, 오케이 오케이. 누군가를 데리고 와야겠네요. 아, 여기 <laughs> 누나 있... 아, 오케이 오케이. 다이애나 있네. 에이.
You Found me, Farrell. What a miracle! We had almost reached Sector F when this sudden run into hot of now.
너 골드 소스라서 살았다. 좀비가 멍청해가지고 살았네.
We cannot afford to waste time.
옛날 텔레포트로 가야 된다. 그래, 알았어. 아이코 실수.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 역시 여미새 닉 파렐 젠장. 지금 속으로 이제 고생한 보람이 있어 이지랄 하겠지. 여기 들어갈 수 있니? 어떻게 들어가 여기? 아,
This hydraulic door is jammed, but I think I can fit through the gap.
딱 맞네. 뚱뚱해서 못 들어갔다. 젠장. 어? 어, 잡은 거 같은데? 처음에 두들겨 맞고 반격한 거 아닌가? 뭐 아무튼 경치 좋네요. 하늘 이쁘네. 아무튼 <laughs> 쟤도 또 다른 주인공이니까 살아있겠지. 뭐 납치 당했다고 하면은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아, 이거 고나크 랄프 소리. <laughs> 고나크 랄프 소리. 이 물컹물컹한 물컹물컹한 소리 씨바. 많이 들어본 소리죠? 야. <laughs> 랄프 컷? 아이, 이 heavy ass 새끼들이고 엉덩이 큰 새끼들이고 뒤질라고. Heavy ass. 어? 살아있었구나.
God, that creature from the dimensional rift frightened me.
완벽하게 이해했어.
Right behind you.
아주 신났구만. Right behind you. 이보라 헬스크림. 아니 다이애나. 어, 그렇지. 어, 헬멧은 깨졌네. <laughs> 아주 자연스럽게,
Now will you look at me? I'm dressed in fashion.
아주 자연스러웠어. 옷은 이렇게, 이렇게 입는 거구나.
For accurate teleportation, two points in space must be synchronized.
Other side 완벽하게 이해했어. 자, 이번엔 blue shift 한번 해볼까? 같이 가자.
It's ready.
오, 누구 왔나? 에, 허접 허접 허접. 이 아니라 잠깐만, 이 새끼들 어차피 이거는 못 깨니까 옆에 있는 다른 부속물들을. 아, 이게 이렇게 또 씹창이 나네. 아, 어, 멀어진다. <laughs> 아, 챕터 사 miscalculation. 머리 좀 썼네 용병 새끼들. 이거 또 또 또 만나러 가야 되네 이거. 닉 파렐의 여친 구하기 모드.
아! 미신 젠트리. 아, 젠트리가 이렇게 부셔지네. 점프 맵인가? 오케이. 별걸 다 하는구나. 귀엽고 젠까지 오고 만타 가오리도 보고 젠트리도 박살나고. 이것도 이렇게 부술 수 있나? 그렇지. 아, 이거 부수는 맛이 있네. 이거 구워 먹으면 맛있겠다. 어우, 어, 이거 이거 뭐지 이거? 저 저 저 벌 호넷 둥지인가봐. 하이브 엔드를 저걸로 만드는 걸 거야. 젠 벌집, 꿀 없는 벌집. 헉, 다이애나 내가 죽여줄게. 너도 다이애나지? 죽어라 다이애나. 죽어라 다이애나. 아, 다이애나가 너무 많다. 그리고 와, 미끼 두꺼비. 아, <laughs> 잠깐만, 이거 밟아 죽일 수 있어 이거? 그러네요. 그냥 살려주자. 어, 그냥 죽일 수, 그냥 죽일 수도 있고. 예, 보통 이런 거 무적으로 해놓던데 여긴 아니네. 어, 토네이도 떴다. 오, 너도 빨려 들어가는 거니? 아, 이거 살았네. 가만히 있으면 끌려갑니다 이거. 어우, 세다 세. 잘 가라 불스키드. <laughs> Yes. 젠네이도 너무 강하다. 이걸 사네. 이게 게임이지. 야, 참 내가 평가를 지금 플레이하면서 안 하고 있는데 굳이 할 필요가 없죠. 참 잘 만들었다는 얘기를 굳이 할 필요가 없을 것 같아. 뭐 다들 이것만 봐도 뭐 이미 각 나오는 거라서 이거 보고 못 만들었다고 할 사람은 없겠죠. 그래서 내가 평가를 안 하는 거임 지금. 혹시나 그 최근에 유입되신 분들을 위해서 말씀드리자면 이런 모드가 흔한 게 아닙니다 여러분. 에이치브이 슈트 발견. 하지만 먹을 수 없음. 이것도 못 먹음. 그리고 텔포. 어, 음악. 오! 오! 저거 가까이 가면은 아, 그러니까 이거 보면은 데미지 다는 거? 나 이건 기억난다. 이거 피해가지고 뭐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저거 없어지면은 이제 다시 나가서 뭐 해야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그게 뭐였지? 어, 하다 보면 알겠지? 아, 이, 이런, 이런 거 내리기? 아, power genera, generator 이거 세 개 활성화하기. 이거 하나. 어, 어, 야야야. 여기 있어야지. 아, 여기, 여기 아니야? 아씨. 아예 내부로 들어가 있어야 되는구나. 아이씨. 아이씨. 저 새끼들은 데미지 안 들어가네. 종차별이야 이거.
이거 돼 있고 저거 돼 있고. 아, 저 위에 있구나. 아, 오케이 오케이. 체력에 여유가 좀 있으니까 좀 맞으면서 해도 괜찮은데? 왜 안 돼 이거? 아, 삐빅 하는 소리 나서 지금 또 이때 작동시키는 건가? 삐빅? 아, 그러네. 이거 다섯 칸 다 채우고 이거 버튼 눌러서 탈출하기. 참 까다로운 거 만드셨네 이거. 오, 야, 멋있긴 하다. 진짜 우주로 온 것 같은 느낌. 뭐야? 어, 누군가가 여기로 오려고 했구나. 드디어 사람을 보내. 근데 죽은 사람 됐네요 또. 젠장, 존나 외롭다. 다이애나를 빨리 여친으로 만드는 수밖에 없다. 외로워서 죽겠다. Need someone to operate the portal. 아, 누군가가 또 해줘야 된다. 이거를 누군지 알, 알 것 같다. 어이구, 아, 또 또 또 지랄하네. 어딨어 다이애나. 아, 여기 있었구나.
It was all for nothing.
심, 아니 다이애나.
All of them are.
빨리 나가자. 결국엔 시간 낭비네. 인류를 구할 것도 아니면은 그냥 처음부터 이러지 말았어야지. 아, 그래도 뭐 주인공은 여자 얻었네. 자, 다이애나 지키기. 별거 아니지. 이때까지 아껴놨던 무기 여기서 다 쓴다. 샤. Yes. 별거 없구만. Yes, 가자. 나 먼저 간다. 아, 같이 가는구나. 어머? 도전과제 cute moment 뭐야. <laughs> 가자, 시공의 폭풍으로. 크레딧 이후에 또 뭐 나오는 걸로 아는데 일단 소감을 짧게 말하자면은 이거는 한 줄 요약 가능합니다. 모드 입문자라면은 반드시 해봐야 할 갓모드. 이렇게 한 줄 요약 가능. 모드로서의 quality가 너무 어, 충분하게 잘 만들어졌기 졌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는 깔 거 없다고 생각함. 일단 쿠키 영상. 와, 돌아왔다. 와,
Everything's changed here.
근데 좀 뭔가 바뀌었다.
It's look like a lot of time has passed and all of this alien flora?
어, 시간이 좀 많이 지난 것 같은 느낌이다.
Curious that it
흠. 일단 무기는 다 뺏겼고. 왔던 곳인데 뭔가 많이 변했다. 뭔가 뭔가 뭔가이. 니은 이응 기역 센즈.
I don't...
아,
It cannot be. It's... It's much more than that.
사실 젠에서 벗어난 게 아니었던 거임.
You may pinch me. Or...
사실은 벗어나지 못했다.
Or better yet, bite me.
그냥 어 기지가 <laughs> 이렇게 일부분이 떨어져 나갔다라고 볼 수 있죠. 이거는 해피엔딩은 아닌 듯. 자, 제작자분이 인디게임 개발자로서 이제 살아간다고 하셨으니까 아마 후속작 같은 거는 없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 엔딩은 그냥 어, 열린 결말로 봐야겠죠. 아무튼 재밌었고요. 오늘 방송 여기까지.